순 엉터리를 해가지고 잘못 온 거예요. 지금 샷시 속에서 나온 걸 신문을 한번 볼게요. 이거 몇 년도 신문인가? 94년도 12월 22일 거네요. 이게 이런 걸 갖다 집어넣어 놓은 거예요. 이런 데다가. 지금 시간 한번 볼게요. 4시 35분이에요. 8시간의 기적이에요. 자, 안녕하세요. KCC 그라스의 성상문 이사입니다. 오늘은 어느 현장에 왔냐면요, 여기는 천안에 있는 쌍용동에 있는 라이프타운이라고 있습니다. 아파트에 왔는데 여기는 평수가 되게 커요. 1 bay, 2 bay, 3 bay, 4 bay예요. 4 bay에다가 창이 뭐 한 7, 8개, 한 20개 가깝게 돼요. 그래서 오늘은 인력이 우리 전 팀이 다 와가지고 오늘 공사를 하는데, 오늘은 이렇게 헌집도 어떻게 공사를 우리가 해서 하는가 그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오늘은 한 틀 한 틀을 시공하는 과정까지 이렇게 해서 실리콘 어떻게 바르는가까지 한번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이따 올라가서 뵐게요. 자, 이제 올라왔습니다. 올라와서 요거는 공동주택 거라 공동 겁니다. 여기부터 교체죠. 여기도 한 개, 또 여기도 한 개, 그럼 두 개죠. 여기도 한 개, 여기도 한 개. 자, 그러면 이쪽으로 쭉 갈게요. 그러면 이쪽으로 와서 여기도 한 틀, 또 옆에 픽스, 또 여기 한 틀, 여기 한 틀, 여기 한 틀, 또 있습니다. 또 이쪽으로 갈게요. 또 여기도 한 틀, 여기도 한 틀. 와, 뭐 평수가 이게 몇 평이죠? 한 50평대 되는 것 같은데? 50평, 60평 되는 것 같은데? 또 욕실 한 틀, 욕실 한 틀, 그리고 여기도 한 틀, 여기 한 틀. 자, 지금 여기 주방 왔습니다. 주방 여기도 위에 고정창, 밑에 슬라이딩 창 해가지고 여기 좀 새로 나온 창으로 바꿀 거고요. 이쪽도 역시 마찬가지. 이쪽도 보면 다 바꿀 거고요. 지금 철거하고 있죠. 자, 이곳은 안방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좀 크죠. 그런데 여기는 환기통이 없어요. 그 배기 빠져나가는 데가 한 군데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유리가 통유리로 돼 있어요. 습기나 이런 게 빠져나갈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여기는 이제 외벽에 있는 그 화장실 창이라 저희네가 시스템적으로 해가지고 39mm 유리를 넣어가지고 두꺼운 유리를 넣어서 PJ 창으로 해서 볼게요. 좀 전에 얘기했던 그 욕실창 있잖아요. 욕실창이 그 유리가 두꺼운 유리가 들어가요. 샤시를 걸고 나면 잘 몰라요. 모르기 때문에 이쪽으로 와보시면은 이렇게 유리가 한 장, 두 장, 석 장짜리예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 얇은 유리를 넣는데 저희는 무조건 이렇게 두꺼운 유리 넣어서 욕실에 사용할 적에 춥지 않게 해드리려고 이런 두꺼운 유리를 넣습니다. 이따가 또 시공한 것도 보여드릴게요. 보면 이 사이도 보면 다 비어있죠. 그냥 이렇게 하나 넣어놓은 거예요. 이렇게. 지금 샷시 속에서 나온 걸 신문을 한번 볼게요. 이거 몇 년도 신문인가?
94년도 12월 22일 거네요. 이게 이런 걸 갖다 집어넣어 놓은 거예요. 이런 데다가. 그때는 폼이라는 게 없어가지고, 그래서 이 속이 다 비어 있잖아요. 이렇게 비어 있다 보니까 여기다 폼 다 넣어가지고, 그러니까 이 춥지요 이게. 자, 이곳을 지금 이제 이 중간을 뜯어 보니까 이거 시멘트 부대가 돼 있어요. 옛날엔 다 이렇게 해서 폼을 안 짜다 보니까. 그러면 이걸 뛸게요. 띄고서 이것도 띄어요. 띄고 나면은 이 속이 이렇게 전반적으로 다 비어 있습니다. 비어 있으면 저희네 같은 경우는 어떻게 공사를 해드리냐, 여기다 폼을 넣습니다. 폼을 넣어서 저희네가 이제 시공을 하거든요. 시방서대로 시공을 해야 되거든요. 시방서대로 시공을 하려면은 여기 밑에 보면 고일목 있죠. 고일목을 이렇게 착착 부어야 창이 무게가 있어도 이게 내려앉지 않는데, 보통 그전에는 옛날 나무로 했어요. 나무로 고일목을 하다 보면 나무가 물을 먹어서 썩어버려서 내려앉는 거예요. 그래서 문이 잘 맞지 않고 처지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요 시방서대로 여기서 쭉 보면은 간격 있죠. 요 간격대로 이렇게 다 세팅 블록으로 다 보입니다. 그럼 나머지 또 이어갈게요. 여기는 지금 세탁실 쪽이거든요. 여기 창호 이렇게 했고 밖에 실리콘, 밖에 실리콘 한번 봐주세요. 보시면은 밑으로 실리콘 엄청 쌌죠. 이쪽에 단열보드 붙여서 이렇게 마무리, 실리콘까지 다 마무리 해가지고, 우리는 실리콘을 외부용을 가지고 내부까지 다 쏩니다. 이렇게 확실하게 다 쏘고, 지금 이쪽은 이제 공툴이에요. 공툴인데 요것도 26mm거든요. 근데 여기 지금 실리콘 아직 안 쳤어요. 치면 되고요. 주방도 이렇게 단창인데 위에 고정창 해가지고 여기다 이제 단창에서 슬라이딩 창으로 해가지고 방충망 이렇게 다 해서 이렇게 보면 없는 것 같아요. 방충망이. 그래서 이렇게 해서 했고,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보드 다 쳐가지고 단열보드 쳐가지고 사시 다 걸고 이렇게 마감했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공틀, 여기는 어차피 인테리어 할 거니까 인테리어가 나머지 할 거예요. 그래서 사시만 하는 거니까 그렇게 하고, 아까 여기가 좀 키포인트인데요. 여기가 지금 그 삼중유리 넣어가지고 유리 이렇게 두꺼운 유리 넣어가지고, 여기 욕실이라 말해도 목욕하는 곳이라 따뜻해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 지금 밖에 나가서 이렇게 보면요, 다 이런 창을 안 했어요. 다 일반 창으로 했지. 그래서 이건 유리가 39mm 유리에다가 욕실 다 해놓으면 이쁠 거예요. 그리고 안 춥고요. 자, 여기도 지금 안방이에요. 이게 명색이 안방이라 이중창으로 해가지고, 이중창도 이렇게 보면 235라는 모델이에요. 이거 5개짜리 이걸 쓰는 거고요. 자, 이쪽도 한번 나와보세요. 나와보시면은 이쪽은 옆에 옆집이에요. 옆집이라 여기다 단열보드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단열보드 저보고 어디 붙이냐고 물어보시는 분 많거든요. 단열보드 여기다 붙여준 거예요. 외벽이니까. 그래서 창호 됐고, 지금 여기 한번 볼게요. 실리콘 친 거 보세요.
이렇게 쳐야만이 이게 밑으로 물이 흘러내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일반 말씀은 안 됐지만은 구배가 아파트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구배를 이렇게 실리콘으로 치는 거예요. 근데 여기다 뭐 철판떼기 하나 들어대고 아니면 뭐 페인트나 해가지고 하는 거는 절대 용납이 안 된다. 몇 년 못 가서 하자예요. 이쪽에 이제 이중창이거든. 들어오는 입구방이거든요. 여기도 마무리 다 해서 이제 요게 이제 도배 마감을 한 거예요. 여기 몰딩 마감을 하는 게 있고, 근데 이 집 사장님께서 몰딩 마감 해달라고 해가지고 요것도 235라는 이중창이에요. 요것도 26mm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이쪽 앞쪽에 이제 공사가 지금 마무리 돼가는 중인데요. 자, 여기도 보면 실리콘 이렇게 딱 치고, 창은 내가 어떻게 본다고 그랬죠? 여기를 열어보라고 그랬죠. 이게 틀려요, 이게. 이 정도로 보강대가 좋은 게 들어가야 창이 오래 씁니다. 보강대를 얇은 거 쓰고 정품 안 쓰고 B품을 쓰게 되면은 이건 플라스틱이에요. 플라스틱은 뭐가 문제냐? 햇볕에 변형이 와요. 지금은 변형이 안 오겠죠. 2년, 3년 되면 변형이 와서 새로 바람이 들어와요. 휘면은. 그러면 그때 가서 또 문제가 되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이쪽으로 와서 마찬가지로 밖에도 이렇게 실리콘 잔뜩 발랐고 많이 발랐죠. 엄청나게 바르죠. 이제 안으로 들어왔는데 여기는 왜 이 밖에 창 그 140에다가 이걸 했냐 한 이유가 있어요. 거실은 너무 커요. 그래서 140이 더 나을 것 같아서 이 집 주인께서 밖에 창을 안에 창으로 이렇게 같이 혼용되는 걸 원하셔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제 140을 했는데, 단지 여기가 턱이 약간 높아요. 높은데 이렇게 높아야만이 추위가 안 들어오는 거예요. 추위가. 그래서 이렇게 높으니까 뭐 이거에서 넘어졌다 보시면 거의 없어요. 거의 없다 보니까 요거를 요렇게 해서 140 넣는다. 입구로 왔습니다. 입구로 와서 이쪽에도 저희가 창 요렇게 교체했고요. 창은 항상 좋은 걸 해야 돼요. 이쪽은 북향이에요. 그래서 밑에다가 단열보드 붙여주는 거예요. 근데 이 보드를 왜 붙여주느냐, 이유가 있습니다. 아파트는 벽이 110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럼 110인데 창이 바깥으로 나가면 안 돼요. 안으로 들어와야 실리콘도 좀 피겠죠. 그 안으로 들어오잖아요. 들어오면은 거기다가 그러니까 단열보드라도 붙여줘야 이게 또 커버가 되고 또 보기도 낫고 또 벽이 또 얇으니까, 벽이 또 뭐가 문제냐면 벽이 겨울에는 물을 먹는 아파트가 있어요. 물을 먹으면 안에가 얼음이 생겨요. 밖에가 영하 10도가 되면은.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걸 붙여주고, 저희네가 붙여주는 데가 어디냐, 세탁실이랄지 뭐 외벽이랄지 이런 데 무조건 다 붙이거든요. 붙이니까 그렇게 해서 하고, 그리고 사시공사를 잘 하셔야 되는데 내가 지금 보면요, 5년 만에 공사한 집 다시 한 사람, 이거 10년 15년 써야 되잖아요. 근데 2년 만에 공사한 사람, 또 최근에 또 10개월 만에 공사한 사람이 있어요. 내 영상 보시면 나오잖아요. 근데 최근에 한 달 만에 공사할 사람이 또 생겼어요. 왜? 그분은 사시를 보니까 순엉터리를 해가지고 잘못 온 거예요. 사시도 좋은 거라는 거, 확장도 이상한 뭐 싼 걸로 해가지고. 그런데 제가 하루에 전화를 한 30개, 40개를 받아요. 받다 보니까 사시 공사 못 온 거, 잘못된 거, 저한테 공사는 안 했지만은 그러신 분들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내가 오늘 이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내가 그동안 사시에 대해서는 얘기를 많이 했지, 이런 것만 했지 뭐 공사에 대한 영상을 안 올렸거든요. 그래서 오늘 여기가 지금 천안의 라이프 아파트라고 60평대거든요. 여기 뭐 한 2천만 원이 넘어요, 금액이. 근데 오늘 직원들이 13명이 왔어요. 13명이 와가지고 지금 시간 한번 볼게요. 지금 보면은 4시 35분이에요. 8시간의 기적이에요. 그래서 저희는 공장을 직접 하다 보니까 유리공장, 틀공장, 뭐 시공팀, 뭐 모든 게 다 우리가 갖춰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데 큰 공사는 이렇게 한 팀이 뭐 전체 팀이 와가지고 이렇게 다 하기 때문에 8시간 만에 60평짜리도 공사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30평짜리랄지 뭐 20평짜리랄지 40평짜리 이런 것도 거의 다 하루 공사 one day로 다 되고요. 특히 살고 있는 집들 다 가능하니까요. 전화 많이 주십시오. 자, 지금까지 KCC 그라스의 성상문 이사가 천안에 와서 인사드리고 갑니다. 감사합니다.